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CHESS. 오늘 영상에서는 모르가나가 없는 4선지자 deck을 하게 되는데요. 유연하게 deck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초반 빌드업은 이성이 먼저 붙어주는 유닛을 사용해주는 게 좋고, 그리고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이템들도 미리미리 만들어주는 게 좋고요. 아이템 조합 중에서 가장 유연한 템이 거학이어서 거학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아이템의 유연성이라고 하면 다양한 deck들과 시너지가 나기 때문에 유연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 다양한 deck 루트, 다양한 deck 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파이크를 넣어주면서 시너지를 3 광신도로 맞춰줬죠. 탱라인을 조금 더 강화시켜 준 거고요. 그래서 라운드마다 deck이 어떻게 조금 더 강해질 수 있는지 항상 고민을 해주고 시너지 또는 유닛을 올려주면서 교체를 해주면서 강화시켜주는 게 가장 운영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초업에서는 조개를 먹게 되는데 웬만하면 초업에서 바로 만들 수 있는 템을 먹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탱라인은 마오카이 이성이 붙어주면서 탱라인을 조금 더 강화시켜줬고 아이템은 유연성이 높은 수은을 완성해줬습니다. 그래서 수은도 되게 다양한 deck들에서 잘 사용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초반 스테이지에서 부담 없이 만들 수 있는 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creep 스테이지에서는 연운이랑 장갑 획득을 했고요. 3-1에 저는 5연승 중이고 저는 6렙으로 업을 치지 않았어요. 그냥 이자를 조금 더 모으려고. 근데 여기서 5연승 중이기 때문에 6렙 업을 치는 것도 좋은 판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2에는 6렙으로 업을 해주고 탱라인을 강화시켜주는 게 좋겠죠. 근데 쓰레쉬가 있어서 선봉대를 받을 수 있긴 한데 마오카이가 이성이 붙어줬기 때문에 싸움꾼 시너지를 받아주는 게 조금 좋다고 판단이 되어서 싸움꾼 시너지로 받아줬습니다. 그래서 3-1에는 제 연승이 깨지면서 이제 돈을 무리하게 쓰면서 deck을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상태를 유지하고 이자를 최대한 많이 모아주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연패 코인을 타게 된다면 더더욱 좋고요. 왜냐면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골드를 다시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이죠. 여기선 BF검을 챙겨주고요. 이제 베인의 화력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교체를 해줍니다. 애쉬를 넣어주고 거학이랑 수은을 애쉬한테 넣어주고요. DPS를 베인보다는 애쉬가 더 잘 넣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교체를 해줬겠죠. 아무래도 유닛 cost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긴 하니까. 그래서 연패를 하더라도 어떻게 라운드마다 조금이라도 약하게 질 수 있는지 항상 고민하고 deck을 살짝이라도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웬만하면 상점이 주는 대로 안에서 해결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초반 5연승 하고 나서 5연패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골드 수급은 굉장히 잘 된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squad가 8렙까지 가기에는 deck 파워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4-1에 7렙 reroll을 쭉 돌려주게 됩니다. 이때는 꼭 선택받은 자 유닛은 팔고 돌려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이때 reroll 하면서 상점에서 유닛 주는 대로 deck을 빌딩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특정 유닛을 생각하고 유닛을 집는 건 아니고 그냥 메타 덱들 방향성으로 나오는 것들 생각하고 있고, 아무래도 징크스 이성이 붙었으니까 여기선 명사수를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아이템도 쇼진에다가 수은까지 나온 상태고, 근데 이제 막판에 선택받은 탈론을 뽑게 됩니다. 그래서 탈론 덱을 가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템이 잘 나온 상태여서 인피 그리고 애쉬한테 들어가 있는 거학까지 넣어주면 효율이 잘 나오겠죠. 그래서 이때부터는 탈론 덱 각을 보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 스쿼드가 8렙까지 가기에는 충분히 강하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애쉬를 팔아주면서 이자를 챙겨주었고, 이제 탱라인 강화시킬 수 있는 것도 상점이 주는 대로 상황별로 맞춰서 갑니다. 그래서 지금 시너지는 3광신도, 2선봉대, 2암살자, 선택받은 탈론 때문에 2선지자까지. 사실 지금 덱 조합이랑 시너지를 봤을 때 되게 신기하죠. 저도 이런 덱을 써본 적은 거의 없긴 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딜, 탱, 밸런스. 이게 잘 맞춰주면 사실 그 어떤 시너지, 어떤 덱을 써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4-1에서 덱이 8렙까지 가기에 충분히 강한지 아니면 강하지 못한지 이 판단을 잘 내려주고 reroll 쳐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 판단을 내려주면 더욱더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체력도 관리되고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마지막 재료템 초밥집에서는 BF 검을 먹어주려고 하죠. 왜냐면 혹시라도 탈론이 사고가 나서 한 방에 터지면 수호천사로 부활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예방하기 위해서 수호천사 재료템을 먹어줬습니다. 여기서는 징크스를 팔고 잔나를 넣어줬습니다. 골드는 계속 up으로 소모를 해주고. 그래서 징크스를 팔게 된 이유는 지금 뭐 명사수 시너지를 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그래서 잔나 같은 서포트 유닛, 쉴드를 부여해줄 수 있는 유닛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전투에 조금 기여를 할 수 있는 게 징크스보다 많다 라고 판단이 되어서 이렇게 교체해서 넣어줬습니다. 이제 5-1에는 8렙으로 up을 하고 reroll 쭉 돌려서 최종적인 덱을 완성시켜 줄 건데, 이제 creep 라운드에서는 필요 없는 것들은 미리 팔아서 올려줄 수 있는 거 올려뒀고 조금 세이브, 시간 세이브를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골드, 곡궁, 그리고 연운까지 획득을 하게 됩니다. 5-1에 8렙 up하고 쭉 reroll. 근데 제가 여기서 reroll 돌릴 때 그냥 붙어준 유닛도 집으면서 가게 됩니다. 왜냐면 제가 필요한 유닛, 원하는 유닛이 혹시라도 나오지 않았을 때 적어도 value 유닛으로 체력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4선지자 정도는 맞춰주되 다른 유닛들은 그냥 유동적으로 맞춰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종 시너지는 결국 4신비, 4선지자, 2주일자, 2선봉대, 2황혼 시너지까지. 그래서 사실 이 조합이 엄청 신기하죠. 근데 저도 그냥 상점이 주는 대로 빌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최종 조합이 완성이 됐고요. 물론 데이터로 검증된 가장 최적의 조합으로 덱을 구성하면 가장 좋긴 하지만 상점이 항상 그렇게 떠주는 게 아니니까 그냥 체력 관리하면서 순방을 한다, 1등 한다 그런 관점으로 생각을 하면 그냥 상점에서 주는 유닛대로 빌드하는 것도 꽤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템은 지쿠로 처리를 해주고 그리고 구원은 이레한테 넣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덱 구성이 그렇게 약한 건 아니죠. 사코 유닛들이 그래도 이성이 꽤 많이 붙어서 카시, 탈론, 그리고 아트록스까지 덱 파워가 꽤 강합니다. 저도 원래 모르가나가 없어서 이 덱이 굴러갈까 싶긴 했는데 어차피 모렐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모르가나는 모렐로가 있어야지 그 시너지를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것도 좋고, 만약에 뭐 아트록스 이성이 안 떴다 그러면 세주아니가 썼으면 세주아니 써도 좋고 조금 유동적으로 빌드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템은 제가 1열 배치를 계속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솔라리가 가장 좋다고 생각되어서 솔라리를 챙겨 주었고요. 이제는 돈을 모아서 그냥 9렙 각을 보면서 value up 하는 게 가장 낫다고 싶어서 골드는 계속 세이브를 해줍니다. 제가 지금 탈론을 메인 딜러를 쓰고 있는데 암살자 시너지를 받지 않아도 딜량이 꽤 잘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생각을 하는 거는 암살자 시너지에 집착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차라리 암살자를 넣는 자리에다가 조금 더 value 유닛을 넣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오코 조율자를 넣어줘야겠다 해서 요네를 넣어줬는데 넣고 나서 깨달았던 거는 선지자 시너지가 4에서 3으로 쭉 내려갔죠. 그래서 탈론이 쓸 수 있는 뭐 궁 타이밍이라든지 잔나 쉴드 타이밍 이런 것도 조금 애매해졌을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게 됩니다. 제가 한 실수 때문에. 돈은 계속 모아서 6-1에 9렙 찍어가지고 value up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쭉 up을 치고 reroll 돌려주고 있죠. 여기서는 제가 팔았던 4선지자를 다시 맞춰주는 게 목표고요. 그래서 9렙 reroll이다 보니까 요네도 이성을 찍어 주었고 마지막 reroll 치면서 결국엔 모르가나 찾아서 4선지자를 다시 완성시켜 줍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덱을 언제 9렙 각을 볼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이제 5-1 8렙 reroll 하고 나서 모든 유닛을 이성을 찍고 나서 9렙을 가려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꼭 그럴 필요는 없고 그 메인 4코 유닛, 캐리 유닛들 또는 핵심 유닛들이 이성이 찍히면 그때부터는 9렙 각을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저는 이번 판 카시, 탈론, 그리고 아트록스까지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아, 요 정도면 덱이 충분히 9렙 가기에는 충분히 강하다 싶어서 9렙 각을 그때부터 봐준 거고요. 그리고 또 뭐 체력 상태라든지 연승 연패 이런 조건을 봐가면서 판단해주는 것도 좋겠죠.
여기서는 배치를 봐주고 있어요. 어떻게 배치하면 조금 더 좋을지. 그래서 요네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요네 배치를 해주고 있어요. 요네의 궁은 상대방을 띄워 올리면서 마저랑 방어도를 깎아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 궁 방향만 잘 잡아준다면 상대방 메인 캐리의 딜 로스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겠죠. 지금 이번 판은 제가 거학을 갔기 때문에 여기 싸움권을 조금 더 비교적으로 잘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거학을 조금 많이 선호한 편이고, 특히 후반 가면 갈수록 빛이 나는 그런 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는 신비술사를 질리언을 넣어주면 조금 더 좋다고 판단이 되어서 유미랑 교체를 해주고 다시 배치를 봐줍니다. 여기서는 아무래도 요네의 위치가 가장으로 중요하겠죠. 요네의 추방자 시너지까지 챙겨주기 위해서 유닛들은 떨어뜨려 놓고 상대방한테 궁이 가장 잘 들어갈 수 있는, 가장 많은 유닛들이 타겟팅 될 수 있는 위치로 배치해주는 게 좋겠죠. 이러면 탈론도 딜을 조금 넣기 편할 거고요. 그래서 다행히 여기는 사신비를 맞춰가지고 유닛들이 한 방에 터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특히 요즘에는 사신비는 어떤 덱을 하던 간에 특히 value deck을 할 때는 무난한 시너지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루덴 질리언을 챙겨주고 페어로 잡았으니까 이성이 찍히면서 주고, 이렐리아가 떴으니까 모르가나는 팔아주고 이렐리아를 넣어주면서 조율자 시너지까지 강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4선지자 덱인데 모르가나를 쓰지 않는 4선지자 덱. 루덴은 요네한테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배치를 한번 다시 수정을 해주면서 항상 상대에 맞춤으로 수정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신경을 써준 거는 요네가 누누한테 먹히면 안되니까 쉔이 상대할 수 있게끔 바로 누누 앞에다가 배치를 해준 거고, 결국에는 근데 CC기를 잘 넣어서 누누가 궁도 제대로 제때 타이밍에 쓰지 못했죠. 그래서 탈론은 딜량이 어마어마하고요. 탱커들이 버텨주는 동안 마무리. GG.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모르가나가 없는 4선지자 4신비술사 덱을 해보았고요. 저도 처음 써본 덱이지만 상점에서 주는 대로 빌드업을 하니까 체력 관리가 되고 덱 파워도 꽤 괜찮았다 라는 점을 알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유연하게 빌드도 가능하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 Bye bye!